줄기세포 배양액 화장품이란 무엇일까요? 줄기세포 기술을 직간접적으로 이용한 화장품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말하자면 줄기세포 연구를 통해 얻어진 소재를 사용한 화장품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. 국내 화장품법에서도 직접적으로 줄기세포를 사용하는 것이 엄격하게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정 시간 동안 줄기세포를 배양한 뒤에 줄기세포를 제거한 배양액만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이때 줄기세포는 다른 세포를 활성화할 수 있는 사이토카인을 비롯한 다양한 성장인자와 세포의 기질 등의 다양한 활성물질을 배지로 배출하게 되는데, 이 성분들은 피부의 보습, 탄력, 피부 장벽 강화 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줄기세포 배양액 성분을 안정화시키면서 피부 친화적으로 만든 성분이 자사 기술력으로 탄생된 APL이며, 인체 줄기세포 배양액에 리포좀 구조물을 적용하여 3차원 공모양 형태로 만든 것입니다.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이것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킨 공법이 지금 주 원료로 사용하고 있는 APL 프로 성분입니다. 기존 APL 성분을 조금 더 안정화시키면서 피부의 흡수가 훨씬 잘 되게 하기 위해 고분자 유화종 기술화시키며 4가지 핵심 성분을 더해 보습, 진정, 탄력 등의 피부 효용성을 향상시킨 자사만의 특허 기술입니다. 우리 아프로존은 새로운 가치 창조를 위한 기업으로서 앞으로도 연구와 개발을 멈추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